동진쎄미캠 주식 매수 전 알아야 할 용어와 이슈 오십오 가지 주식시장 영향 분석집. 동진쎄미켐은 천구백칠십삼 년 칠월에 법인 설립되어 반도체 및 티에프티, 엘시디 노광공정에서 사용되는 포토레지스트 관련 전자재료 사업과 산업용 기초소재인 발포제 산업을 주로 영위하고 있다. 동진쎄미켐의 전자재료 사업 부문은 전망산업인 디스플레이 산업 및 반도체 소자 산업과 직접적인 연관성을 갖고 있다. 정보통신산업의 급속 발전으로 정보통신에 대한 광범위한 수요가 발생하고 있는데, 이러한 경향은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산업에 대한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투자를 이끌어 내고 있고, 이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이 전망됨에 따라 동진쎄미켐의 지속적인 성장 또한 예상되는 바이다. 위 책은 출판사 비피기술거래의 도서로 교보문고, yes 이십사, 알라딘, 인터파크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 가능합니다.